가수 손태진이 더 트롯쇼에서 일 위 후보로 선정되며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다. 구월 이십오일 손태진은 에스비에스 필 및 에스비에스엠의 더 트롯쇼에 출연하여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특전곡인 참 좋은 사람을 무대에 선보였습니다. 해당 방송에서 일 위 후보로 선정된 손태진은 멋진 정장 차림으로 가을 남성의 감성을 충분히 전달했습니다. 더욱이 손태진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안정된 가창력은 완벽한 무대를 선사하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손태진의 참 좋은 사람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제일 대 우승자 손태진을 위한 특별곡입니다. 이 곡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융합하여 다채로운 매력을 대중들에게 선사한 손태진이 부르는 세레나데로 설운도가 직접 작곡하고 가사를 썼습니다. 한편 손태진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였으며 이후 불타는 장미단, 장미꽃 필 무렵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입니다. 손태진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유기적으로 결합시키며 고유의 매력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으며 더 트롯쇼에서의 감동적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향후 활동을 주목하겠습니다.